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14, 15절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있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로 고생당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열병은 갈릴리 호숫가에 위치한 저지대에서 흔히 발생한 말라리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버나움은 곡식, 어업, 무역 등으로 여건이 좋은 지역이었으나 말라리아의 위험이 늘 상존했습니다. 만일 장모의 열병이 말라리아였다면 당시 의술로는 고치기 힘든 병으로 목숨이 위태로웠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손을 대는 방식으로 고치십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예수님의 이 치유 기적에 대한 반응으로 예수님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마가는 그들을 섬겼다고 기록하는 반면 마태는 섬김의 대상을 예수님으로 좁히고 있습니다. 섬기다, 디아코네오는 신약에서 교회에서의 섬김을 표현할 때, 즉 집사를 가리킬 때 사용된 용어입니다. 마태는 예수께서 베드로 장모의 손을 잡는 장면에 초점을 맞춥니다. 예수께서 병자들을 치유할 때 반복해서 손을 잡으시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육신의 병은 마음의 병과 분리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거저 육신의 질병을 치유하는 것으로 만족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마음의 아픔에 예수님의 시선은 그를 향하고 긍휼의 손을 그에게 대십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치유에 대한 반응으로 예수님을 섬깁니다. 하늘나라 일꾼이 섬겨야 할 대상은 예수님이며 섬김의 동기는 예수님의 치유 혹은 구원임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예수께서 먼저 베푸신 치유에 감사해서 예수님을 섬기는 공동체이며 교회의 직분 역시 예수님을 수종드는 목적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수단과 목적을 뒤바꾸는 사람이나 공동체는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대신에 그 사회를 오염시키고 악취를 풍기는 존재가 됩니다. 16, 17절입니다. 1절로 15절의 치유뿐만 아니고 예수의 사역 가운데 나타난 치유와 축교사역 전체를 요약하는 진술입니다. 저녁이 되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들을 많이 데려왔습니다. 예수께서 치유하신 방법은 말씀입니다. 이에 앞서 백부장이 예수님의 말씀만으로 종이 나올 수 있다고 말한 것과 연결되죠.
마태는 치유에 대해 요약한 후에 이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기 위함이니라는 성취 공식을 사용해서 이 치유가 이사야 53장 4절의 성취임을 분명히 합니다. 이 치유는 8장 1절로 15절의 세 가지 치유뿐만 아니라 16절에 나타난 모든 치유 행위를 포함합니다. 이사야 53장 4절은 네 번째 종의 노래인 52장 13절로 53장 12절에서 고난의 종을 묘사하는 본문에 속하죠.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종의 노래는 이사야 42장 1절로 4절, 49장 1절로 6절, 50장 4절로 9절에 있죠. 마태는 치유하시는 예수의 사역을 고난의 종에게 부여된 사역을 성취하신 것으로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치유 내러티브에서 마태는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을 강조했는데 이제 정반대로 약한 것을 취하고 질병을 짊어지는 고난의 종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병이나 열병과 같은 병을 대신 앓은 것이 아닌데도 고난의 종이라는 개념이 8장 17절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질병의 속성은 고통에 있으며 예수님은 환자들의 고통에 참여하시고 고통을 지고 가십니다. 나병 환자의 환부에 손을 댄 것도 예수께서 부정함의 수치를 짊어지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12장 9절로 13절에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셨는데 이후 바리새인들이 그를 죽이려는 음모를 꾸밉니다. 이는 예수님 치유 행위는 그의 고난을 전제로 하고 있음을 보여주죠. 예수님의 고난 없이 치유를 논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하늘나라 복음이 예수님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그의 죽음을 통해서 절정에 이르게 됐음을 알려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종으로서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약한 자들을 치유하기 위해 권위를 사용하십니다. 치유는 이사야 53장의 종과 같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수치를 겪음으로써 베푸신 종의 사역이며 죄의 사함처럼 치유도 예수의 고난을 통한 선물입니다. 단순히 아픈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호의를 베푼 정도가 아니라 희생의 종으로서 치유하신 것이죠.